네, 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네, 여기는 운정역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대단지 고급 빌라입니다. 거기에 지금 여기가 딱 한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분양가가 엄청 저렴합니다. 이 단지 내에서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저가이면 모든 게 다 빠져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그렇습니다. 오히려 더 드립니다. 티비까지 드려요. 그리고 만약에 이 소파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 소파까지 다 드린대요. 거기에 가전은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역 도보로 가깝죠. 그리고 거실이 지금 오 미터가 넘고요. 그리고 안방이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는 엄청 크고, 그리고 방 두 개도 다 삼 미터 이상이 되는 열자가 넘는 방 세 개를 갖고 있는 이러한 집의 가성비가 정말 좋은 집입니다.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야당동 운정역 신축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여기 이 층 집이고요. 어, 기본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긴 대단지 중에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여기 이 층, 그리고 지금 또 하나 남아 있는 게 여기 복층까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복층도 최저가이고요. 그리고 네, 여기 이 층 기준층도 최저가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삼십칠 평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또 공동현관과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공동현관 들어가는 곳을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에 또 이렇게 공동현관 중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방범용 씨씨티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단 다섯 칸 올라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라는 게 또 여기에 현장입니다. 그래서 계단이 이렇게 있는 거가 좀 불편하시다 하시면 제가 또 다른 현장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세대 현관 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현관입니다. 세대 현관 딱 들어오자마자 화이트로 이쪽 세 칸, 이쪽 세 칸, 그래서 여섯 칸 신발장 되어 있고요. 아래에 이렇게 또 양쪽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이 좀 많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문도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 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중문을 지나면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또 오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향이 남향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네, 여기가 오 미터 가까이 되는 안방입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실부터 설명드릴게요. 거실 사이즈가 이 정도입니다. 엄청 넓어 보이죠? 네, 사이즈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와. 네, 거실 크기는요, 네, 가로는요 오 미터 오십일에 세로는 사 미터 칠십칠입니다. 네, 오 미터 중반이 되는 엄청 큰 삼억대 중반입니다. 가성비가 엄청 좋은 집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 향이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안에까지 또 쫙, 네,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더욱더 개방감 있고요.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위에 이렇게 무풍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옆에 네, 온도 조절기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칠십오 인치 티비인데요. 여기에 지금 디피를 이렇게 해놨는데 네, 여기 만약에 계약하시면 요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방 가서 보도록 할게요. 주방 이렇게 보시면 주방도 네, 등이 지금 다운 등형 되어 있어 가지고 정말 또 밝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넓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십일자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과 그리고 예, 여기 조리대 식탁은 네, 어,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지금 아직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넣어 드릴 거예요. 옵션은 여기에 키친핏으로 양문형 냉장고 되어 있고요. 김치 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광파오븐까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또 네, 기역자로 되어 있고 하부장도 이쪽에 네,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아일랜드 식탁이라서 레그룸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안 두시고 좀 넓게 쓸래 하시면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야, 나는 그래도 식탁을 두고 싶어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사 인에서 육 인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자리까지 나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옆에 다용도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바로 옆에 네, 동선이 좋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봤더니 창이 통창입니다. 그래서 환기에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어, 채광도 좋은 이러한 네, 어, 큰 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지금 반대편에 어, 세탁기 자리가 있는데 세탁기 자리도 지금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타워형이라든지 옆으로 두셔도 충분하고요. 이 옆에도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쪽으로 수납장을 이렇게 두시면 또 세탁물 올려놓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이 지금 창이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창이 또 엄청 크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채광도 정말 좋고 환기도 정말 잘 되는 방이다. 그리고 방이 어마무시하게 큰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로는 삼 미터 오십오에 세로가 사 미터 오십삼입니다. 네, 여기도 사 미터 중반이 되는 엄청 큰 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패밀리형 사이즈 엄청 큰 침대까지도 들어가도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요, 무풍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그리고 살짝 작은 네, 화장대, 그리고 옆에 네, 부부 욕실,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드레스룸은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요, 네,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있습니다. 이거를 쫙 핀다면 스무 자 이상 되는 네, 드레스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옷이 충분히 많이 들어가고도, 어, 조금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네, 이렇게 화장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으로 부부 욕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이렇게 호텔 조족식 욕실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샤워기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또 코너 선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거울 수건 수납함까지 이렇게 또 골고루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부터 살펴볼게요. 삼 미터 팔에 삼 미터 삼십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열한 자, 열 자 되는 방이고요. 이 방 기본 옵션 여기도 무풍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향이 지금 남향인데요. 여기랑 거실이랑 안방이랑 이렇게 쓰리베이 구조로 네, 이렇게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도 정말 잘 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 건너편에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또 싱글 침대를 한번 꾸며봤는데요. 싱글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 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미터 구십에 삼 미터 삼십사입니다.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싱글 침대에 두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더블 침대를 두셔도 공간이 많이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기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엄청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 있는 이러한 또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메인 욕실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가 안에가 좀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이동식 욕조도 들어가도 충분히 네, 어, 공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샤워기 있고 여기 양쪽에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이렇게 단차 시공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세면대하고 양변기는 건식으로 이렇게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또 이렇게 줄눈 시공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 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네, 사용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어, 여기는요, 운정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스타필드는 십 분입니다. 그리고 호수공원은 네, 칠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대단지 고급 신축 빌라입니다. 거기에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게, 어, 분양가가 정말 착해요. 이 주변에 이 정도 크기의 집이면 사억이 넘습니다. 근데 여기는 삼억대 중반입니다. 그리고 거실도 지금 오 미터가 넘고요. 안방도 사 미터, 그리고 방 두 개도 다 삼 미터가 넘습니다. 거기에 가전 풀옵으로 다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가전 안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실입주금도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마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살짝 실입주금이 부족해서 좀 걱정하시고 계셨던 분 있잖아요. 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단 여기 딱 한 세대밖에 없으니까 네, 요거 나가기 전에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락 주시면요, 제가 여기 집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른 집도 이렇게 비교해서도 드-, 어, 보여드릴 거니까, 어, 그런 것도 참고해서 또 집 주변에 더 보고 싶다, 그리고 여기랑 같이 비교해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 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운정역 신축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